배우 최혜정님이 유퀴즈에서 말한 내용인데요. 다른 생각하지 말고 할 거 있잖아. 그냥 해. 그냥 힘들다고 피해버리면 결국엔 내가 정면 돌파를 해야지. 그 다음이 있어. 그러니까 해야 되는 거야. 그럼 해야 하는 걸 알면서도 왜 우리는 힘들다고 피해버릴까요? 사람들은요, 미루는 걸 내가 게을러서, 내가 못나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아니에요. 미루는 건 감정 문제다. 해야 한다는 압박보다 지금의 감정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질 때 우리는 행동을 멈춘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? 감정을 없애는 게 아니라 감정과 함께 움직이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. 사람들은 감정이 바뀌어야 행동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행동을 먼저 하면 감정이 그걸 따라오는 구조예요. 정답이 아니더라도 움직여야 길이 열려요. 그러니까 자책하지 말고 조금만, 아주 작게 1분만이라도 시작해 보는 거예요. 그게 바로 정면 돌파의 시작입니다.